예, 질의 시간은 조금 더 주시고요. 질의하기 전에 미리 전제로 좀 약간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뒤에 제가 오후에 질의할 때도 전제되는 얘기여서 그 다른 진술인들께서도 그 참고해 주시고, 그 제가 오늘 꼭 그 전지현 그 판사께 질의하려고 하는 것은 어, 이 법이 법사위에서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법무부의 의견이 중요하고, 그리고 그 조속히 제정이 되고 난 다음에 이 법에 있어서 형사처벌이나 과태료 처분조차도 지금 법원에게 가 있기 때문에 법원의 의견이 대단히 이 쟁점과 관련해서 중요해서 꼭 질의 드리는 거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 이, 이 법의 전제, 이 법이 왜 시작됐을까? 김영란 씨가 지난 그 전 권익위원장 시절에 이 법을 만들게 됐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 형태였을 것입니다. 머릿속에 염두에 둔 거는 첫 번째는 어, 소위 스폰서 검사, 떡값 검사와 같은 이런 문제를 어, 현재 대가관계 문제 때문에 처벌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처벌해야 된다라고 하는 국민적 여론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 실제로 있었던 지역에서 어, 자치단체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직접 금품을 수수하는 게 아니라 동생이나 이런 경우를 통해서 금품 수수를 한 경우에 처벌하지 못하는 경우를 처벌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경우를 염두에 둔 게 이제 금품 수수와 관련돼서 핵심적인 문제입니다. 어, 그런데 금품 수수와 관련해서요. 지금 법무부의 입장은 직무 관련성을 어, 배제할 경우에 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의 금품 수수에 대해서 어, 처벌하는 것에 있어서 위헌성 문제를 계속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야가 어쨌든 어, 이 부분과 금품 수수에 관해서 공직자와 관련해서 어, 대가관계는 물론이고 직무관계와 무관하게, 직무 관련성과 무관하게 어, 처벌을 하는 것으로 지금 거의 의견이 합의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근데 이제 원안도 그렇고 이 법에 보면 이런 게 나옵니다. 어, 가족의 금품 수수에 대해서 논란이 되니까 계속 거론하는 법안, 그 법률 조항이 공직자 가족의 고유한 사회경제적 관계 등으로 인해서 받는 금품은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예외 조항을 뒀습니다. 이 법을 제가 변호사는 아닙니다만 유추 해석한다면 결국 이 얘기는 공직자 가족의 금품 수수했을 때 자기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건 처벌하지 않되 그 공직자의 직무와 관련해서 가족이 수수할 경우에는 처벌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자, 그런 점에서 보면 시간 조금 더 그런 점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법무부에서 우려하는 그런 문제를 해소하는 방법으로 공직자 본인에 관련해서는 직무 관련성 무관하게 어, 과태료 내지 형사처벌을 하되 공직자의 가족에 대해서는 그 공직자의 직무와 관련되어서 금품을 수수하는 경우에는 어, 처벌하는 것으로 그 공직자 본인을 로 하게 되면 그 소위 어, 공직과도 그러니까 직무와도 무관한 가족의 금품 수수로 인해서 공직자 본인이 책임 형사처벌을 받아야 되는 문제와 관련된 위헌 시비를 음, 벗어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좀 주시고요. 그 전지현 판사님. 두 번째로 부정청탁과 관련해서 지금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부정청탁을 포괄적으로 금지시켜 놓고 예외 조항을 뒀을 때 그 예외 조항의 모호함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거꾸로 부정청탁의 유형, 어떤 것은 부정청탁에 해당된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규정하고 그, 그걸, 아, 이걸 하면 부정청탁이다라고 하는 것을 행위자에게 명료하게, 그러니까 형사벌이라고 하는 거, 형사, 건 이런 행위를 하면 내가 처벌받는다, 제재를 받는다라는 것을 인지하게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는 포괄적 규정하고 예외 방식이 아니고 부정청탁의 유형을 오히려 명확히 정리해서 이 행위를 하면 처벌, 과태료 제재한다라고 하는 방식으로 가는 게 맞고, 그럴 경우에 외국의 이런 청탁과 관련된 제가 참여연대에서 이, 이런 법률을 다루면서는 대체로 절차적 규정을 둡니다. 공개적이고 어떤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진 행위는 그 내용과 상관없이 투명하게 드러나 있기 때문에 제재하지 않는 방법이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 부정청탁에 대한 논란을 해소하는 방법으로 부정청탁의 유형을 정리해서 이것을 위반했을 때 일부
예, 질의를 해 주십시오. 네.
했을 때 어, 하고, 그리고 어떠어떠한 절차를 통해서 그 청탁을 받았을 경우 혹은 청탁을 했을 경우에는 그 부정청탁으로 인해서 제재받지 않는다고 하면 앞서 도, 그 동양그룹 피해자나 동부, 그러니까 저축은행 피해자들이 공개적으로 민원실에 와서 방문해서 요구하는 것은 그것이 불, 불로 서로 법으로 허용되지 않는 것을 요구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부정청탁 유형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이러이러한 절차를 통해서 한 경우에는 그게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소위 우리가 규율하려고 하는 은밀한 청탁이 아니기 때문에 면책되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입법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두 가지에 대해서 답을 해주시죠.
네, 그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먼저 말씀하셨던 공직자 본인에게는 그 직무 관련성을 묻지 않고 공직자 가족에게는 그 직무 관련성을 매개로 해서 그 이 법의 적용 대상이 되도록 하는 것도 의원님들께서 입법 정책적으로 고려하실 수 있는 방안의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제가 이거는 입법정치쟁에서 위헌 문제와 관련해서 법무부가 얘기하는 그 위헌 시비를 그렇게 하면 해소할 수 있냐 이 얘기를 묻는 거예요.
예. 위헌 시비가 완전히 사라지느냐의 여부에 있어서는 이제 가족의 경우에는 훨씬 더 그 위헌 시비를 차단할 수 있는 점에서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공직자 본인의 경우에도 그 부분은 사실상 이제 공직자가 돈을 받은 경우에는 특히 백만 원이 넘는 돈을 백만 원이 넘는 돈을 받았을 때는 예,
제 취지는요. 금액 얘기 제 말씀에 취지는 예를 들어서 국회가 입법을 했는데 그게 나중에 첫 케이스부터 위헌 소송이 걸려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위헌 시비를 법사위에 가서나 나중에 취소할 때 어차피 판결을 법원이 하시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럴 경우에 제가 말씀드린 거는 공직자의 경우에 직무 관련성을 빼고 그 가족의 경우에는 그 공직자의 직무와 예를 들어서 이 공직자 하고 있는 업무와 관련된 문제로 돈을 가족이 받았을 경우에 자치단체장의 동생이 이 자치단체장에게 뭘 저 부탁하면서 돈을 받았을 경우에는 이 자치단체장 처벌 받을 수 있다. 그걸 알았을 때 돌려주지 않으면 라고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위헌 시비를 좀 깔끔히 정리할 수 있겠냐 이 말씀이에요.
가족의 경우에는 그 위헌 시비의 소지를 줄일 수 있고 정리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하여튼 요점만 대답을 하세요. 질문 요점에. 그리고 또 두 번째 거 얘기하세요.
예, 두 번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이 부정청탁에 해당하는 모든 유형을 일률적으로 법에 미리 다 규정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좀 개인적으로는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두 번째로 말씀하셨던 부분이 어떤 그 공개적인 절차, 절차 규정을 통해서 그 부분에 관해서 그, 그 청탁이 아닌 정당한 청원권의 행사를 할 수 있는 여지를 열어둔다면은 그 부분에 대한 소지를 좀 줄일 수 있겠냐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관별로 사실 다, 다루고 있는 업무의 범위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우려와 관련해서 소속 기관별로 그 공직자 예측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대통령령, 지금 정부안이 제안하고 있는 대통령령 외에도 국회 규칙이라든가 대법원 규칙이라든가 헌재 규칙 또는 중앙선관위 규칙 등으로 또 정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고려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판사님, 제가 얘기한 취지는요.
예. 예.
부정청탁의 유형을 모두 포섭하려고 하다가 법률이 애매해지는 것보다는 세상의 모든 법률이 모든 행위를 다 규율하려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예.
자, 우리,
부정청탁으로 규율하려고 하는 행위를 그 행위 범위를 명료하게 해줘야 행위 주체들이 아는 거죠.
예.
자,
거기서 빠져나가는 부분이 있느냐 문제는 그때그때 가서 그 유형을 확장해가는 게 그게 제재와 관련된
예, 의원님께서 지적하시는 부분과 같이 하면 사실은 그 법적 안정성이나 예측 가능성의 문제에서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법이 당초에 구현하려고 하셨던 입법 취지가 완전히 달성되냐의 문제는 좀 의문이 있을 수는 있지만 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